Hello everyone, welcome back. I'm Rupert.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주 쉽게 발음기호 익히기 진행하겠습니다. 제목처럼 아주 쉽게 발음기호 익히기 알려드릴게요. 같이 한번 공부해 봅시다. 아래는 영어 문장을 발음기호로 적어봤는데요. 눈에 잘 들어오세요. 아, 차근차근 같이 발음기호 공부해봐요. 아주 쉽게 발음기호 익히기 진행하겠습니다. I, 아우, 오이, 오우, 아, 이, 아이, 아, 우, 아우, 오, 이, 오이, 오우, 오우. 여기 보면 모음이 두 개씩 나와 있죠? 그래서 이중 모음이라고 해요. 잘 기억해 주세요. 이중 모음. 첫 단어 보겠습니다. M, I, K, E, M, I, K, E, M, 미음, 노란색 M은 미음으로 표기하면 되고요. A가 어, A가 어. 그 핑크색 I는 E, I는 E, 연두색 K는 K, 연두색 K는 크죠. 단어를 합쳐보면 M, A가 붙어있죠. 그러면 같이 읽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M, 미음, A가 어, 이응 탈락되면 마가 되고요. E는 떨어져 있죠. E, 그냥 E, I는 E, E, E를 읽으면 돼요. 그 다음에 K는 K 떨어져 있죠. 그러면 크, 크, 키읔인데 크라고 발음해야겠죠. 그죠? 그러면 Mike, Mike, Mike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 빨리 읽는다면 Mike, Mike, K를 앞으로 보내서 Mike, Mike 하셔도 돼요. Mike, Mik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음 발음 가겠습니다. A, U, O, O, S, O, U, T, H, S, O, U, T, H. S는 쌍시옷이랑 시옷인데 S는 쌍시옷, 시옷 발음인데요. 여기서는 쌍시옷으로 발음하는 게 낫고요. S 쌍시옷, A, R, A, R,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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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그 다음에 티에이치 발음, 예전에는 번데기 발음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그냥 티에이치 발음이라고 할게요. 티에이치는 쌍디귿, 쌍시옷 중간 발음인데 우리나라에 없죠. 그래서 혀끝을 이빨 사이 살짝 끼고 스, 스, 스. 여기서 이 정도 하시면 되고요. South, South, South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데 에스에이가 붙었으니까 같이 읽어야죠. 쌍시옷에 R을 더하는 거죠. 그러면 이응이 탈락되고 싸, 싸. 그 다음에 우, 핑크색 우, 우, U는 우 발음이죠. 그 다음에 티에이치 발음도 여기 보니까 따로 떨어져 있죠. 그러면 따로 발음하셔야 돼요. South, south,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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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 정도로 발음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티에이치 발음은 쌍시옷, 쌍디귿 외에도 디귿 비슷한 발음이 있죠. That, the, the, that 할 때요. 그죠? 기억해 주세요. 다음 발음 가겠습니다. 다음 발음은 오이, 오이, C O Y, C O Y, K가 킥 발음이고요. 그 다음에 C 거꾸로 된 거 O 발음이죠. O. 그 다음에 I가 E, E 발음이죠. 합쳐보겠습니다. 이거 K 발음이랑 C 거꾸로 된 요 발음 O가 같이 붙어 있으니까 같이 발음해야 되고요. 그러면 이게 크로 처음에 크로 읽으면 안 되죠. 크로 읽으면 붙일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키읔만 쓰시고요. 다음에 C 거꾸로 된 거 O에서 이응이 탈락돼야죠. 그러면 코, 코, 코가 돼요. 이 발음 자체가 코. 다음에 이 그냥 쓰시면 되고요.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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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이로 발음하시면 돼요. 다음 발음 가겠습니다. O, U, O, U, O, O, S O U L, S O U L. S는 쌍시옷이나 시옷 발음이죠. 그런데 여기선 쌍시옷이 더 낫고요. O는 O고요. 아까 여기서 C 거꾸로 된 것도 O고요. 여기 얘도 O입니다. 같이 외워두세요. O는 O 발음, O는 O 발음. 다음에 U는 U 발음, U는 U 발음, L은 리을, L은 리을, L은 리을. 한번 합쳐볼까요? 에스오가 붙어있으니까 같이 읽어야 되죠. 에스오 붙어있으면 같이 읽어보세요. 그러면 쌍시옷에다가 O에서 이응이 탈락되면 so, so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에다가 리을 붙이면 다음에 우에 리을을 붙이면 울이 되죠. 그래서 soul, soul, soul. 빨리 읽으시면 soul, soul, soul 하시면 돼요. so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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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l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오늘 발음 기호 하나, 둘, 셋, 네 개 배워봤는데요. I, 아우, 오이, 오우. 쓰고, 듣고, 따라하고, 녹음시키고, 쓰고, 따라하고, 녹음시키고, 쓰고, 따라하고, 녹음시키고 열심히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 페이지는 홍보 페이지인데요. 필요하신 분은 댓글 부탁이라고 되어 있고요. 영어 통역, 영어 교재 기획 개발, 노래 가사 lyrics라고 되어 있죠. 밀크티 및 차음료 기획 개발, 구독 부탁드려요 라고도 되어 있고요. 영어 통역, 영어 교재 기획 개발, 노래 가사 lyrics, 밀크티 및 차음료 기획 개발.